잡아! <laughs> 어떻게 아!
Games to an end.
<laughs> 너무 그래픽가 왜 <laughs> 이렇게 빨리 끝나냐?
Anything can happen.
<laughs> 와, 도파민 미쳤어! 와! <laughs> 도파민 미쳤어! 아!
Sonar grenade out!
<laughs> 그런다고 도망갈 수 있을 것 같아. 나 소형이야. 나 소형이야. 아, 뭐야, <laughs> 이게 뭐여. 아, 근데 뭐 그냥 땅땅땅 쏜 거야. 몸샷 헤드 몸샷 이렇게 맞는 게 어딨어. 근데 자기들끼리 열심히 싸우고 있구만.
I'm going sonar check. Sonar grenade out. Gateway going out.
아, 저기에 왜 저게 딱 있냐. <laughs> 아니 저기에 저게 딱 있냐. 어떻게 된 게? 게임 끝났네. 이러면 뭐 핑크팀 뭐, 뭐 안 들어갈 거잖아. 절대 안 들어갈 거잖아. 아니 어떻게 저기에 딱 있냐. 아니 핑크팀 들어오지도 않았는데. 아, 적방을 와, 잘 맞춘다 이거 이 사람 이거. 아, 쓰시는 거 한번 보자. 대형 한 번, 두 번, 세 번. 이야, 세 번 찔러야 잡을 수 있어요 이제. 야무진 낙사까지. 지금 그냥 뺏으면 될 듯? 저 사람이 잡을 것 같은데? 뭐 이래? 다 잡을 것 같은데? 저 이제 감. 출발함. 까비. <laughs> 스나가 있네? 아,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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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다!
어딜 자식아, 체력 없는 거 이미 알고 있는데. <laughs> 와, 나 이 도파민 어떻게 해야 돼 진짜로? 나 이 도파민 어떻게 해야? 나 미치겠어 지금. 아, 자, 잠깐만, 게임이 되게 너무 너무 재밌어. 아니, 미쳤나 이거? 나 지금 중독 상태야 지금. 미쳤어 지금. 와, <laughs> 너무 재밌다. 스? 어디야 여기? 아, 뭐야? 아, 점프 <laughs> 점프했는데 내 머리 위로 뛰어가지고 잡았어. 와, 이 자식. 야, 이 자식 대단한데? 와, 이거 찍기로 머리를 그냥. 와, 이거. 와, 나 차스 찍기로 백육십팔 딜 먹은 거 오랜만이다. 이건 뭐야? 저거, 저 금고에 저기 있어. 이건 뭐야? 야, 이씨. 야, 이건 뭐야? <laughs> 뭐야?
It seems they hit a
<laughs> 빨리 저거 끊어. 저거 뭐, 가려는 거 끊어, 빨리. <laughs> 빨리 가. 빨리 가서 저거 끊어야 돼. 못 먹게 해. 잡아. <laughs> 어떻게. 아!
game ends.
<laughs> 너무 그래픽가 왜 이렇게 빨리 끝나냐. <laughs> 제가 저 사람이 끄는 것 같지가 않아. 이거 저 사람이 끄는 게 아닌데, 이거 다른 사람이 끄는 건데. 야오아! 잡는다면, 아! 한 대, 한 대, 한 대, 진짜 한 대. 나이스. <laughs> 이걸 이긴다고요? 이걸 먹는다고? 와. 으악, 으악, 으악.
어? 아직도 저기 있네, 저 자식.
Enemy spotted! Up there!
들어가자! <laughs> 너 죽었어. 널, 널 죽이러 왔어. 아니, 이 자식이! 아!
Legend!
<laughs> 와, 가스지뢰, 가스지뢰 설치하고 저거 대기 타고 있는 거 봐.
Approach
Goo grenade out.
어떤데? 어떤데? 그냥 뺏기.
First gateway going out.
Fantastic steal by the Steamrollers.
응? 와! 이야!
Enemy spotted down there.
열심히들 오시는구만.
I'm going sonar check. Throwing some goo. Gooing things up.
오기엔 좀 늦은 것 같은데? 어. <laughs> 오기엔 많이 늦은 것 같은데?
The Steamrollers truly flattened the competition in today's match. On behalf of all of us here at the finals, thanks for watching.
떡 뺐으니까 온 세상이 즐거운데요, 지금? 너무 행복해요, 지금. 떡배가 재밌네. 어, 전에는 이런, 이렇게 생각 못했는데, 어, 떡배 재밌는데요?